자, 이천십팔 년 영어 개정 교과서 능률 김성곤 오과 본문 쓰리 question의 다섯 번째, 자, 본문 다섯 번째 강의하겠습니다. 자, for the last time. 자, 이제 마지막으로, 됐지? 자, 마지막으로. 자, 여기는 이제 I beg you to answer. 자, 이거 오형식입니다. beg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보어를 투부정사로 받은 겁니다. 알겠지? 그죠? 그래서 목적어에게 뭐뭐 하라고, 보호하라고, 뭐하다, 간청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치? 자, 나는 beg 간청합니다. 당신이 보호 뭐 해주기를, to answer 답해주기를. 마지막으로 my question 나의 대답을, 그제? 나의 대답을 답해주기를 간청합니다. 라고 왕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자, they they는 뭐냐면은 여기 my question 이 왕의 요걸 받는 거야. 그지? 왕의 question, king's question을 받는 거야. 그 답, 그 어떤 질문들은 already 이미, 자, 이미, 자, have been pp. 자, 이거 정리할게요. have been 피피는 현재 완료를 수동태로 만든 거야. 현재 완료 수동태 수동태. 그지? 그 질문은 지가 답하는 게 아니라 been answered, 그지? 이미 답해졌어요. 답은 벌써 과거에 일어났고 지금 답해진 상태, 결과를 나타내는 거지, 그지? 자, 그지? 그러니까 답해졌어요. 라고 said hermit, 그 은둔자가 말했어요. 그랬더니 왕이 어리둥절해. What do you mean? 자, 무슨 말이요? 무슨 의미예요? 라고 왕이 물어봤죠. 그죠? 왕이 물어보니까, 자, 여기 이제 또 우리, 자, 가정법 과거 완료가 들어갑니다. 그지? 여기 봐봐. 자, if 주절 안에 had pp 보이죠? if 다음에, if 주어 다음에 had pp 보이죠? 그 다음에, 자, 주절 안에 would have는 뭐냐면 would have입니다. 알겠지? would have pp 하나 왔죠? 그 다음에 또, 자, and that. 그 다음에 또 접속사 that 써서 뒤에 주어 써서 또 여기도 would have pp 두 개가 와서, 와, 이 문장 진짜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지금까지 봤을 때.
쌤, 저거 저거 대신 접속사가 아니라 그 남자 아니에요?
That man? 아, 맞다, 맞다. 이거 접속사 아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 남자. 이건 지시형 형용사. 죄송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오, 이런 거 조심해줘야 돼요. 맞아, 맞아. 지시형 형용사, 지시형 형용사.
음. 접속사 아니야. 그 남자, 그라는 지시형용사야. 자, 여기는 이제 가정법이 너무 심취해 있다가. 자, if had pp. 과거에, 그치? 과거 사실 반대죠, 그지? 이것도 적어놓고 가자. 가정, 가정법, 과거 완료. 언제 사실의 반대? 과거 사실의 반대. 저번에 한번 나왔고, 이번에 두 번째 나왔어. 근데 이거는 주절이 두 개가 나왔어. and로 연결돼서. 됐지? 만일 왕이 당신이 자, 은둔자 나를 뭐 하지 않았다면, 돕지 않았었더라면, 언제? 과거에 안 도왔으면 당신 왕은 would have pp 떠났을 거고 떠났을 거고 그리고 떠났으면 그 남자가 죽이려 했던 그 남자가 would have attacked you, 왕을 뭐 했을 것이다. 공격했었을 것이다. 과거 사실입니다. 전부 다. 자, 그런데 이게 직접적인 거는 가정법 직설법으로는 당신이 나를 뭐 했기 때문에, 과거에 도왔기 때문에 당신은 떠나지 않았고, 됐지, 그지? 떠나지 않았고, 자, 그 다음에 그 남자가 당신을 뭐 하지 않았다. 공격하지 않았다. 만약에 질서, 직설법으로 바꾸면 이거야. 뭐지? In fact, 그지? 사실은 you 그냥 helped me. 당신이 나를 도왔고, so 그래서 you didn't leave 뭐 하지 않았고, 떠나지 않았고, and that man 그 남자가 didn't attack you.
맞아.
직설법은 이거야. 이거를 가정법 과거 완료로 옮긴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사실은 너가 나를 도와서 so 그래서 you didn't leave 너는 떠나지 않았고, 자, that man 그 남자가 didn't attack you 너를 공격하지 않았어. 이거를 한 시제에 앞서서 가정법 과거로 만드니까, 그지? 너가 너를 도왔지 않았더라면 너는 would have left 떠났을 것이고 그 남자가 너를 공격했을 거야. 이렇게 반대로 한 시제 더 앞서서 가정법 과거 완료로 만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알겠지, 그지? 됐지, 그지? 이거 잘 챙겨두시고. Therefore, 그러므로 이제 마지막 결론 내리지, 그지? 그러므로 그지? 그러므로 the most important time. 자, 지금 여기서부터는 관계 대명사하고 관계 부사하고 차이점만 잘, 그게 제일 중요해. 알겠지? 그지? 여기 봐봐. 자, the important time. 가장 중요한 시간은 그 다음 나오고 was의 뭐야? was의 보어가 있어 없어? 없지. 여기에 선행사 when은 관계부사고 앞에 선행사 the time이 생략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when이라는 관계부사가 앞에 있는 the time을 꾸며주는 선행사 the time이 생략된 거야. 그리고 뒤에 보니까 관계부사 다음에는 you were digging. 너는 파고 있었다. 완전한 문장 맞지? 그지? 완전한 문장이 온. 자, 이거는 관계부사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when절이 앞에 나온 the time을 꾸며주는데 the time이 was 다음에 생략된 거야. 선행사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뭐 선행사 생략시켜도 의미상 통하니까 그렇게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시간은 너가 파고 있을 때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지? 네가 땅을 파고 있을 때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그랬으니까 뭐야? 내가 당신한테는 내가 그 은둔자가 the most important person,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됐지? 이거는 여기가 helping me가 주어지, 그지? me가 주어가 아니라 helping. 무슨 주어? 동명사 주어죠, 그죠? 동명사 주어. 나를 뭐 하는 것이? 도운 것이, 됐지? 나를 돕는 것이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당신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어. 나를 도운 것이, 나를 돕는 것이 당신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어. 이렇게 안 나왔어. Later, 나중에, 자, 그 후에, 나중에 the most important time, 가장 중요한 시간은 또 요 앞에 when 앞에 뭐야? 선행사 뭐가 생략됐다 그랬어? The time, the time이 생략되고, 자, 그제?
Time.
요 when 이하가 무슨 절? 관계부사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오는 절로 앞에 나온 the time을 꾸며준다 그랬어. 자, 가장 중요한 시간은 네가 뭐 했을 때였어? You cared for the man. 그 남자를 뭐 했어? 돌봐줄 때였지. 됐지, 그지? 우리가 봐봐. 우리가 돌보다 할 때 take 오면은 take care, 그다음 뭐야? of지. take 없이 care 오면 뭐가 와? for지, 그지? 만약에 요거 똑같은 거 look으로 시작되는 거 뭐 있어? look 다음 뭐 올까? 어? 뭐 look for는 잤다잖아. 이씨.
Long life.
에라이 저거 after. 요거 세 개를 같이 챙겨둬야 돼. Take care of, care for, look after. 이게 돌보다 이런 뜻이에요. 세 개가. 전치사가 다 틀리니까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전치사가 다 틀리니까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later, 그 후에는 가장 중요한 때는 가장 중요한 때는 당신이 그 남자를 care for, 부상당한 그 남자를 돌봐주던 때야.
가장 떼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보니까 또 그거 <laughs> 가정법 과거 완료 또 나왔네. 여기 had pp, would have pp 보이지, 그지? 보이지, 그지? 어, 여기도 가정법 과거 완료. 이제 과거 사실 반대는 않습니다. 자, 봐봐. 주어 다음에 had pp 확인하세요. 자, 너가 만일 그를, 그 남자를 뭐 하지 않았더라면, hadn't helped니까 돕지 않았더라면 그 사람은 would have died, 뭐 했을 거야? 죽었을 거야. 이것도 뭐야? 실제로는 네가 걔를 도왔기 때문에 걔가 죽지 않았다 이런 얘기지, 그치? So, 그래서 그 사람이 너한테는 the most important person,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동명사 주어 또 나오네. 계속 반복되는 패턴. 그를 도와, 도운 것이 동명사 주어. 그를 도운 것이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일이야. 자, 마지막 어려운 거 없습니다. Remember, 기억하세요. There is only one time. 자, 여기는 time 다음에 왔는데 when이 아니고 that이 왔어. 이거는 봐봐. 은선아 봐봐. 자, 이거는 is가 주어 빠진 동사지, 그지? 그럼 얘는 관계부사야? 완벽한 문장이 아니니까 얘는 뭐겠어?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무슨 격? 그치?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야. 똑같이 똑같이 앞에 있는 time이라는 선행사를 꾸미지만 저 위에 when 있는 거는 time이 생략된 관계부사절이었지, 그치? 관계부사절이었고, 자, 그치? 아까 여기 있는 거. 여기는 the time을 꾸미지만 이거는 when, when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었기 때문에 관계부사절이 되는 거고, 유정아. 자, 여기는 that 다음에, 자, 여기 동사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동사부터 나오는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야. 똑같은 time을 꾸며주지만. 시간이긴 시간이지만 뭐야? 뭐한 시간? That is important. 뭐한? 중요한 시간이야. 중요한 한 시간이, 오로지 중요한 한 시간이 이제는 있대요. 이제 하나 남았대. 중요한 시간이. 중요한 오로지 한 시간이 있는데 now 이제, 그지? 자, 봐봐. 그 다음 여기도 봐봐. The person을 여기 the person이 주어인데 that 이하가 가로를 묶어보세요. with까지가 가로를 묶는데 with 다음에 뭐 with 다음에 뭐 와야 되는데 뭐 없지. 규리야, 그지? 그럼 이것도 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주어는 있는데 전치사에 목적어가 없어. 자, 이거는 뭐야? 그럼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야. that을 whom하고 바꿔도 돼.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을 whom하고 바꿔도 돼. Whom you are with. with에 목적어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인데 너와 함께 있는 사람. 됐지? 그러니까 니하고 같이 있는 사람. 여기 있는 건 여기 person을 주어를 꾸며주는 거란 말이야. 동사는 여기 있고. 됐지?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인데 너와 함께 있는 그 사람이 is the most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자, 그지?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가 doing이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지? Do that person good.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good. Do good 하면 뭐야? 좋은 일을 하다 이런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다, 좋은 일을 하다. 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동명사 구야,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가로를 묶어서 여기다 주어로 쓰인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는 것이, 됐지? 그러니까 that person, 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 do good, 됐지? 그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하는 것이 is the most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는 얘기지, 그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 자, 여기까지. 자, 능률 김성곤 교과서 고일 교과서 오과 다섯 번째 본문을 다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시험 보고 강의.